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사커 점 씨오엠 구글에 치면 단돈 구백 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십일 강 팩 일 코인의 기적. 자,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주인분. 자, 우리 주인분 백이십일. 오, 지알류? 잠깐만, 이거 센터백 누구지? 어? 십팔 조. 아, 이러면 딱 이만 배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 일팔칠. 어, 잘 팔려, 잘 팔려. 나 빼던데, 여러분들. 이거 잘 팔리는데, 주인분? 계속도 아니야. 이거 계속도 떠, 주인분. 어. 자, 두 번째 주인분 가겠습니다. 제발! 자, 우리 주인분 최대 십이 강! 어? 지아니메? 잠깐만, 브라질 센터백 누구지? 어? 이만 배 떠가지고 괜찮았는데 이게. 자, 이거 이 가격 아니지 여러분들? 배우빔이지? 어? 제발 죄송합니다. 십만 원짜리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만배? 세 번째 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한번 밖에서 개봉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인분 리버풀 형님 밖에서 가자. Let's go! 챔스다. 잠깐만, 챔스 네덜란드? 어? 레인더스 이거 비싼데? 야, 사십 조! 와, 레인더스 사십 조! 어, 레인더스 이거는 개이득이죠, 주인분. 오케이. 좋습니다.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사만 배. 십만 원짜리 괜찮은데, 여러분들? 자, 우리 주인분 한번 출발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십일 강. 아니, 맞아. 어? 원더보이? 원더보이 프랑스. 잠깐만, 아스날이면은 예? 아니 여러분, 아까 사만 배였잖아 이거는. 이거 근데 왜 갑자기 구조가 이게. 어! 제발 죄송합니다. 아니 이게 맞아 여러분들? 아니 어떻게 구조짜리가 뜨지? 이게 진짜 까만데 이거 너무 극과 극이다 여러분들. 진짜 잘 뜨는데, 진짜 잘 뜨는데 안 뜨면 완전 미친데 여러분들? 안에서 개봉하지 마. 밖에서 개봉. 밖에 있는 남자. 어? 에이디! 어 잠깐만, 노이 안돼. 안돼!
아, 나, 나. 아, 노이어 진짜. 아니 뭐야 이게. 어, 주인분 그래도 일이구. 주분 죄송합니다. 저점이랑 진짜 고점이랑 너무 차이 난다. 극과 극이다. 야, 이거 무섭다 이 패키지. 가자 제발 한 번만. 백조! 안돼, 원더보이 아까 아까 무서웠어. 어? 공격수인데? 누구지? 오, 십구 조! 오! 오! 오, 나 무서웠다 방금. 와, 아까 원더보이 아까 그래가지고. 요거는 집은 그래도 어, not bad. 어, not bad, not bad. 십구 조. Not bad. 어, not bad야, not bad. 아니 이게 이십 조 이상 떠야 돼. 그래야 이게 맞지. 여러분 맞잖아. 어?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가자! 제발! 한 번만! 어? 디씨면 십일 강 나올 확률 좀 있을 텐데. 제발! 미드필더! 어? 집은 죄송합니다. 한번 가보자 여러분들. 근데 묶어서 한번 가볼게. 묶어서 한번 가보자. 제발! 어? 챔스! 스페인의 에프씨 바르셀로나? 페르민 이십삼 조. 요거는 괜찮지. 어, 요거는 집은 그래도 이제 페르민이면 이만 삼천 배. 어, 요거 괜찮지. 요거 괜찮지. 어, 그니까. 아, 요거, 요거, 요거는 안 빼지. 둘 삼 원. 백 조 이상 한번 가보자. 백 조 이상. 저번에 백 조 이상 뽑은 적 있잖아, 여러분들. 삼만 원 그거. 삼만 원에 삼십삼만 배 뽑은 적 있잖아. 그런 것처럼 한번 가보자. 자, 왔습니다. 가자. 자, 우리 형님 제발 한 번만. 어? 터치다! 터치다! 잠깐만! 어? 키퍼인데? 누구세요? 어, 어, 그래도, 아니, 그래도. 아니, 그래도, 야, 여러분들, 그래도 이제 키퍼 떴는데, 어, 나 빼다, 나 빼다. 어, 이십 조. 아, 아깝다. 근데 터치 떴는데, 진짜. 아, 순간 깜짝 놀래. 아래에서 떠가지고, 아. 아주 잘 팔립니다. 예, 이거 재료값이라서. 아, 조금 아깝네. 터치, 터치 뜨긴 했는데. 이백팔. 자, 지금 갑니다, 형님. 제발 한 번만. 올해 칠 번! 열 번째 칠 번! 어? 드맨? 야야투레 얼마지? 야야투레 십일카?
아, 십오 조. 야, 투가 왜 이렇게 떨어졌지, 여러분? 이게 이거는 십육 조. 아, 이건 살짝 아쉬움. 죄송합니다. 아니, 이제 열 분 딱 했거든, 여러분들. 마감해야 되나, 이거? 여러분들? 아니, 이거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어, 그러니까 사십 조 뜬 게 대박이었어, 사실 보면. 그 다음 주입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어서 안 묶어서 밖에서 어, 개봉한다. 자, 올해 주입은 밖에서 개봉. 밖에서, 밖에서. 어, 씨씨, 씨씨는 나올만해. 씨씨는 십일 카 메시 가자! 아, 메시 십일 카였으면 대박인데 일단 이십오 조 주입은 이만 오천 배면 not bad가 아니라 잘 뜬 겁니다, 주입은. 어, 어, 아, 볼 필요 없어. 잘 팔려요. 둘, 오, 육. 이거 잘 뜬 거지, 주입은. 어, 이 정도는 떠야지, 진짜. 자, 한번 다음 가보겠습니다. 한번 큰 거 하나만. 챔스다! 독일? 어? 씨디엠? 제발. 삼십오 조 은매차! 이러면 우리 주입은 삼만 오천 배! 이건 진짜 엄청, 엄청 개이득이지. 금액만 봐도 지금 십 조 라인도 뜨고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뜨는 거 보면 괜찮다 어, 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가보자. 여기서 이피? 브라질에 잠깐만, 요거는 근데 오! 야, 갑자기 잘 뜨는데? 잠깐만, 아주 좋습니다. 지금 삼 연속 잘 뜨고 삼 연속. 이거 나쁘지 않지, 이 정도면. 이만 오천 배인데. 기마 랑이스 지금 축하드립니다. 우리 형님 여기서 한번 아까 몸빵 뭐 했죠 형님? 원더보이 잉글랜드. 잠깐만, 잉글랜드 센터백이면 어? 예? 아니 그 잠깐만, 이게 왜 캐러거 형님이 뜨지? 잉글랜드인데? 제발 죄송합니다. 아! 상한가가 이 형님이랑 이 형님 아니야? 아, 아. 십일 강패 어, 이어가겠습니다. 십이 강 한 번만 제발! 아, 이제 십이 강 이제 한 열 번 넘었는데. 시우! 브라질? 어? 잠깐만, 이거는 호드리고가 그래도 진짜 잘 떴어 지금. 이십오 조면 이만 오천 배야 지금.
아, 십에이카 앞에 또 갑니다. 제발 백조 한 번만. 제발 십에이카 한 번만. 백조 십에이카, 백조 십에이카 가자. 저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공격수인데. 어, 이십오 조. 아, 이러면 이득, 지금 이득이야. 맞잖아. 어. 요러면 이득이지. 디씨, 어, 로니 이십오 조. 한 장에 이제 할인 쓰면 구만 원에 살 수 있어. 구만 원 추가됩니다, 지금.